됐지. 안녕하세요, 쿨민입니다. 오늘 또 연남에 왔어요. 연남에 왜 왔느냐, 또 하나의 그 플리 마켓이 있거든요. 저번에 구미래 아닌 소미래 플리 마켓 갔다가 그 옷들 보다가 이 패딩을 바로 구매했습니다. 색깔 너무 이쁘죠? 클래식해 보이고 이쁜 패딩. 오늘 코디는 이 그린 패딩과 리바이스 517 데님 그리고 반스를 착용했습니다. 오늘 약간 스트리트하게 캐주얼 차림으로 그 착장을 했는데, 저번에 소미래에서 이 패딩을 구매했는데 옷을 보니까 그 보통 빈티지 플리 마켓이 옛날 구제 옷이나 빈티지 옛날 옷들 팔잖아요. 이걸 딱 봤는데 현행인 거야. 현행 브랜드. 무슨 브랜드 보게 하니까 구니스라는 국내 브랜드더라고요. 요즘에 맨날 그 이쁘게 출퇴근할 때도 겨울에 추워서 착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니스라는 브랜드 알게 되고 이 브랜드를 인스타랑 홈페이지 들어보니까 이런 스토리텔링, 사장님 마인드가 너무 멋진 거예요. 이 패딩도 옛날 우리 아버지들이 입던 패딩 디자인, 클래식 패딩 디자인과 그린 컬러, 빈티지 컬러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또 구니스에서 이 플리 마켓 또 연남 참여해가지고 올 때 여기 한번 또 보러 왔습니다. 이거 말고도 또 다른 패딩이 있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파란색 후드 달린 건데 그것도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그것도 보통 국내에도 이렇게 멋진 그 브랜드가 있구나라는 걸 새삼 처음 찾았습니다. 요즘에 패딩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현행도 많은 브랜드에서 발매하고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제가 입어보니까 너무 편하고 따뜻하고 무엇보다 이 컬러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옛날 아버지들이 우리한테 저녁에 추운 겨울날 치킨 사오면서 이걸 입고 아버지가 먹어라 했던 <laughs> 그런 느낌 패딩. <laughs> 그래서 한번 구니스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짜잔.
바로 요거. 이게 뭐야? 남마 마켓. 남마켓이야? 이게 뭐지?
아, 이거 좀 읽기 힘든데?
<laughs>
이거 H죠? N인가? 네.
한마켓? 남마켓?
남마켓.
남마켓?
네.
되고 있지?
요거 디자인 하신 분 시말서 써야겠네.
왜?
예, 이거 원래 이렇게 잘 읽혀야 되거든요. 잘 안 읽히니까 요거는 좀 다음번에.
그 11월 22, 24 토요일 하거든요.
원래 8시부터 8시까지. 네.
여기도 원래 관심이 없었는데 이 패딩 발매한 브랜드 구니스에서 참석을 한 달 해가지고 제가 또 본 다른 패딩 있거든요. 그거 보러 왔어요. 고맙습니다.
Cooking soul.
그죠? 아, GOODNIES 대표님 만났습니다. 와, 아, 네, 처음 봤을 때는 그냥 옷 파는 그냥 사람을 봤는데 진짜 인스타랑 홈페이지랑 이 잠바의 스토리텔링 들어보고 아, 정말 멋진 분이다 느꼈습니다. <laughs> 70년대 패딩을 이렇게 복각한 요거, 이거 이쁘더라고, 이 패딩.
아, 네네네. 이제
파란색 이거 이쁘죠?
이것도 이제 아웃도어.
이거 70년대 노스페이스 복각한 거.
예, 예. 네. 완전 복각은 아니고 약간 어레인지 했고 이제 후드 탈부착되고 이렇게 안에는 얘는 특이한 건 이제 이렇게 허리 라인도 들어가 있고.
그니까. 그니까. 자, 여기 GOODNIES 아이템들 샵 코너에 왔고요. 굉장히 이쁜 옷이 많습니다.
어,
이런 것도 이쁘지.
요거 이제 나온 겁니다. 이거.
스웨트 이쁘네.
제가 입고 있는.
아, 이거네, 이거. 근데 되게 노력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진짜로.
열심히 하죠. 혼자 하고 있습니다.
그니까. 예. 근데 이런 빈티지 행사 오면은 그냥 에이, 옛날 거 파나보다 말았거든.
네네.
근데 이 GOODNIES라는 브랜드 딱 보고 상당히 빈티지 옛날 거에 대해 노력을 많이 하던 걸 느꼈어요.
아니, 저 원래 옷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딥한 빈티지에 한번 조금 빠지면서 이렇게 빈티지처럼 만들고 싶어갖고 브랜드 전개를 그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영화 느낌을 좀 더 가미하려고.
자, 이 패딩을 만든 대표님입니다. 너무 이쁘죠? 아, 너무 만족하면서 잘 입고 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입어보신다고.
그러니까 이것도 받은 거거든요. 파란색 후드 달린 거. 노스페이스 옛날 70년대 노스페이스 복각한 거.
브라운 라벨.
아, 이거 백투더 퓨처. 아, 맞아. 백투더 퓨처 나온 팻조, 레드 팻조. 이것도 이쁘죠?
백투더 퓨처는 클래스 5라는 브랜드인데 사라졌고요.
아, 클래스 5.
예, 근데 영화에서는 이제 클래스 5 실제 모델이 이제 마이클 제이 폭스가 입고 나오죠.
그러니까 GOODNIES 라지 사이즈. 이것도 컬러가 굉장히 이쁘죠? 파란색 블루 컬러.
예.
어때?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이 실루엣이 옛날 진짜 빈티지 아웃도어 실루엣 이렇게 큰 상으로 이렇게
오, 오,
이제 끈도
딱이다.
끈이 좀 조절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안에 허리도 라인을 이렇게 잡으실 수 있다. 뒤로 돌아보시면 허리 라인,
오, 이쁘다.
후드는 필요 없으시면 제거하시고,
탈부착도 가능하고. 괜찮지? 라지 사이즈.
색감 진짜 엄청 6040으로 만든 거.
그니까.
코튼 60, 나일론 40.
이게 라지인가요? 잠깐만. 얘는 안에 있어가지고 라지.
라지.
네. 얘는 이제 마티 맥플라이처럼 데님 자켓에, 데님 자켓 한번 입고 입어보실래요? 잠시만요.
이쪽도 이쁘지?
데님
거기 입으니까 좀 깬다.
어?
괜히 자켓 입을래.
이거 이렇게 입어도 되지 않아?
얘 입고 그래서 한번 입고 입어보실래요?
니 지금 그 노폴라가 에러라.
얘 한번 입어보세요. 이걸 입고 위에다가,
원래 이제
아, 마이클 제이 폭스처럼?
네, 이렇게 입는 게 좀 뭔가 고증에는 무드에는 여기도 한번 잘 입으시고.
약간 리바이스 목폴라보다 나아.
얘는 지금 안에 데님이 커서 그런데
오. 근데 이것도 백투 퓨처 영화 보시면 마이클 제이 폭스 데님 자켓에 이 패조 입고 나오잖아요. 똑같이.
그때 박사님이 주황색 바지 입었었어.
<laughs>
머리 약간
네.
마이클 제이 폭스 이미지 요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것도
자료화면 나가나요?
네.
이쁘다.
지금
아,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아니요. 근데 이제 이거는 빈티지예요.
LL빈 거.
근데 이제 안 따뜻하죠. 안 따뜻하죠. 근데 사실 얘는 충전재를 잘 넣어가지고 실제 영화에서 좀 빵빵한 느낌이
그러니까.
맞아.
있어가지고 저도 막 레드윙, 왜냐면 기무라 타쿠야를 좋아해가지고 이거 지금 반지도 조실버랑 콜라보 했던 건데 기무라 타쿠야가 이 스컬 반지를 넘버 9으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빵빵했지. 아, 조실버.
기무라 타쿠야는. 조니 뎁도 근데 사실 스컬을 끼고 나오는데 그래서 기훈이 조실버랑 같이 콜라보를 해보자 해가지고 이거 스컬 콜라보 한 거예요. 사실 뭐 인디어 주얼리 이것도 조실버인데 그래서 이제 좋아합니다. 네, 아메카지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옷을 장르 구분 없이 뭐 밀리터리.
텐더로인.
텐더로인.
텐더로인은 제가 어떻게 되겠는데 기무라 타쿠야.
그쵸, 그쵸.
저는 그래서 기무라 타쿠야 자켓도 6년 전에
이거
더 있네.
진짜 오리지널이에요?
1900게이죠.
오리지널 패턴을 갖고 이렇게 누빔 넣고 약간 어레인지해서 그린
갖고만.
만든 거예요?
컬러랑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입어봐야겠다.
6년 전에. 이것도 라벨도 텐더로인이랑.
아, 이거 지금 파는 거예요?
예, 이거 이제 재고 하나 있던 거.
이게 일본에서 300에 팔던데?
근데 지금 텐더로인이라는 브랜드는 전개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준비 안 하니까.
옛날 거 오리지널 당시 거 중고 300에 팔더라고 이거.
예, 그쵸. 네네네. 굉장히 비싸요.
오우씨.
근데 그거는 사실 울인데 이거는 이제 예, 국산 원단으로 만든
아크릴 같은데?
아, 이거 그냥 똑같이 만든 거구나.
거고.
와, 이거 일본 가는데 오리지널 300만 원에 팔더라고요. 중고.
이런 것들은 가끔 매물이 나와요.
네.
비니 같은.
이건 똑같이 만든 거고.
야, 텐더로인에 퐁퐁 비니가 있었구나.
아, 그 포스터 이름이 뭔지 발음이 몰랐는데 나눔 마켓, 나눔.
나름.
나름, <laughs> 나름 마켓.
아, 다양한 데님 자켓도 있고. Varsity네.
걔도 제작했던 거.
이것도 이쁘다.
Back to the Future, 에밋 브라운.
오.
뒤에도.
그러니까. 이쁘다.
얘는 이제 브라운 박사가 대학 때 입었을 것 같은 느낌으로.
다 봐야 돼, 이런 거.
걔도 제작했던 거.
아, 그러네. 연습
이것도 이쁘다.
걔는 이제 제다이의 귀환 촬영 때 이거를 가짜 제목으로 촬영을 쓰고 했대요.
아, 그러네. 그 스타워즈 그거네.
왜냐면 제다이의 귀환이라고 하면 들키니까. 그래서 이제 블루 하베스트라는 이름으로 스태프들이 다 썼던 그거를 만든 거예요. 하나 남았습니다.
골든 하베스트랑 관련 없죠?
관련 없습니다.
그죠? 와.
<laughs> 여기 너 스타일이 많다.
여기 스투시도 있어. 이건 스투시 좋아하는 애들 좋아하겠다.
이것도 많이 봤는데.
이제 쿠퍼스타운.
자기소개.
저요? 예, 화성에 사는 마스킴입니다.
빈티지 마켓 하신.
예, 맞습니다.
빈티지 샵.
예, 맨날 놀다가 이제 플리 마켓 이렇게 나올 때마다 이제 참가하는.
외국 사람은 아닌데 자꾸 염색을 해요.
아, 외국 사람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수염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수염 원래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전 잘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
보고 있어요?
예.
아, 구독자였어요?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구독자였구나. 반갑습니다.
그때 구미래도 오시고 다 보고 있었지.
네. 구미에 찍어 올리고.
이제
네,
반갑습니다.
주얼리, 인디언 주얼리.
안녕하십니까.
그때 샀잖아요.
네, 팔찌 하나.
아, 여기서 뵙네.
네네. 네, 또 나왔습니다.
아. <laughs> 다 팔찌 잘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자, 패딩이랑 패조 그렇습니다. 여러분, 겨울에 겨울멋도 놓치면 안 되죠. 요걸 착용하고 겨울에 멋진 클래식 간지를 보여주도록 합시다. 이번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